마그마 밀림 제삼 관측소. 전 정의왕이 불타서 팰리스를 되찾으러 나갔었는데요. 하마터면 불타다 못해 잿더미가 될 뻔했어요. 역시 바깥은 위험하네요. 아, 제 목숨을 걸고 간신히 가져온 이걸 왕자님께 드릴게요. 아, 고맙다. 이미 펠라스, 팰리스는 갈 수 있긴 한데. 일단 그림층부터. 덩굴샷 레벨 이.
자, 시작해보자. 괜찮아. 얼마든지 다시 할 수 있어.
오호.
괜찮아. 얼마든지 다시 할 수 있어.
어, 이게 됐네? 오케이 됐음.
좋아. 좋아.
이거 잘하면 아깝게 갈 수 있었네.
좋아. 좋아.
오.
좋았어.
예이. 이거 재밌긴 해, 덩굴샷. 돌려라, 거대한 불꽃바퀴.
안녕. 와, 이거 설마. 아이고. <laughs> 이렇게 너무 빡세다. 뭐 이렇게 숨겨진 게 많아?
이렇게 돌아다니면 안 더워?
야, 잠깐, 드릴이
안 더워?
안 나오는데 드릴을 가지고 와야 되는 거야? 너무 부조리하지 않나 그건? 쟤도 뭔가 비밀길로 가는 길인가? 뭔가 길이 이렇게 위쪽으로 이런 식으로 이어졌을 때부터 뭔가 드릴이 있으면 갈 수 있겠다 싶었는데 진짜 드릴 필요하네? 근데 드릴을 안 주잖아. 올려줘봐. 아, 여기까지밖에 안 올라가? 됐다. 어? 아, 뭔가 비밀길 같은 거 아니고 드릴로 가면은 이렇게네. 그래, 부조리함은 없네.
좋았어. 침착하게 가자.
어, 빨간 요시. 와우. 어우. 이런. 아, 예, 예, 예. 다시 안 올라오는구나. 어? 먹었다. 근데 뭐가 없잖아. 이런. 이런. 버블이다. 아, 아, 그냥 중간 찍을걸. 오, 키노피코 블럭. 음.
얘를 여기까지 가면 이쪽으로 이렇게 가는 거야? 아, 그리고 아, 이렇게 좀 더 일찍 가면 이렇게까지. 뭐야 이거? 화난 굼바인데? 내가 굼바가 되는 건 아니네. 뭐야? 뭐야 이게? 왜 굼바였던 거야 하필? 뭔가 굼바한테 쫓기는 거, 거, 대왕 굼바한테 쫓긴다든지 그런 건가 싶었는데 아니야. 아니 그냥 무적이네. 오, 이거 재밌다. 평소에 절대 이렇게 못하잖아. 용암을 물처럼. 이쪽인 것 같은데 마지막 하나? 저 있다. 아, 이런. 예. 그래서 이 굼바는 버블이 있었으면 저기에 매우 뭔지 알 수 있었을 텐데.
응, 아주 좋아.
아직 안 끝났네? 나 이제 다 끝인 줄 알았는데? 우와. 그 버블로 먹을 수 있는 게 비밀길로 가는 열쇠라든지 그러진 않겠지.
마그마 밀림 제사 관측소. 저 코끼리 쌓아놓은 거 뭐야? 제, 제 관측에 의하면 이 주변의 마그마는 수위가 점점 높아지고 있어요. 이 원더시드를 들을 테니까 더 늦기 전에 팰리스를.
너한테 맡길게.
얘네 왜 이렇게 관측소가 되게 많냐? 팰리스로 가는 지름길이 바위로 막혀버렸어요. 어라? 페, 팰리스로 가는 지름길이야? 동료를 위해서라도 부숴주고 싶은데 너무 더워서 기지맥진 기질 직전이에요. 힘내. 와, 감사합니다. 아, 기지맥진한 문 구석구석 스며드네요. 좋아, 에너지가 활짝 피어났어요. 보플린 부활 이라면 에이, 이런 바위쯤. 아, 팰리스로 간 지름길이 열렸어요. 자, 여기로 지나가세요. 아, 진짜였네, 지름길. 그리고 저기 뭔가 길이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진짜 있었네. 자, 이제 용암층으로 갑시다. 와우. 너도 마찬가지 아니냐? 자, 아, 히, 힘이 솟아올라서 파워가 폭발하는 것처럼 활짝 피어나요. 야, 부서져라. 힘이 약하다며. 오십 코인이 그렇게 힘을 많이 나는 거였냐고. 쓰러뜨리고 전진하라. 마그마 콜로세움. 와, 쟤 나오네, 저. 오우, 저거. 다시 봐야 되네, 저걸.
뭘로 할래? 고민되지?
일단 가볼까? 아, 뭐야, 얘 불로 안 통하는구나. 이런, 망했네. 근데 어떻게 한, 한 대도 안 맞고 쓰러뜨렸냐?
어, 뭐야, 얘 불, 얘, 얘는 통하네? 나 얘가 안 통할 줄 알고 얘는 뭐 버블 같은 걸로 잡아야 되나 싶어서. 와, 근데 어우, 와, 얘 오케이. 나와. 와, 얘는 뭐야? 너 여기서 처음 봐. 불 던지는 거북이라니. 이런 끔찍한 게 존재할 줄이야. 과연 백 초? 야, 삼십이 초나 줄여야 돼? 이거는 좀
뭘로 할래?
이게 맞는 듯? 얘는 빠르면 십 초 안에 내네. 아, 이게 맞았네.
아, 아. 다음. 뭐였지? 얘가 좀 문제인데? 어, 이게 됐다. 과연 사십 초 안에 얘 다 잡을 수 있을까? 아, 이런. 어? 큰일 났다. 됐다, 됐다, 됐다. 이게 됐네? 휴, 마지막에 얼타인데 다행이다. 휴.